1. 줄다리기는 한때 올림픽 종목이었다. 1900에서 1920년까지 5회 연속 정식 종목이었다. 특히 영국은 금이, 은일을 따내 줄다리기 최강국으로 떠오르기도 했다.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각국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위험 종목으로 분류돼 퇴출됐다. 2. 밧줄타기는 체력 단련 단골 코스였다. 초창기 근대 올림픽 종목 중 하나로 처음엔 15m 등반 최단 시간을 겨뤘는데 끝까지 올라간 선수가 2명뿐이어서 그 이후 8m로 줄였다고 한다. 1912년 스톡홀름 대회 등 간헐적으로 정식 종목에 채택됐지만 1932년 이후 종적을 감췄다. 3. 스키발레는 설원에 울려 퍼지는 멜로디 리듬에 맞춰 연기가 시작된다. 1988년, 1992년 동계올림픽 시범 종목으로 짧은 플레이트와 긴 폴을 활용해 완만한 경사를 내려오면서 예술성과 기술 난도를 평가하는 건데 특이한 동작도 많이 나왔다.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했지만 시범 종목으로만 두 번 열렸을 뿐이다. 4. 스피드 스키는 마치 우주인을 연상케 하는 범상치 않은 대형 헬멧에 몸에 딱 붙은 유니폼을 입고 70도의 절벽에서 최고 속도를 겨루는 심장이 쫄깃해지는 스포츠로 시속 200km는 기본이다. 1992년 알베르빌 시범 종목이었지만 연습 주행 중 사망사고가 나면서 단 한 번의 대회를 끝으로 퇴출됐다.